어, 업데이트 공지를 올리자마자 네, 바로 그 크익삼 관련 업, 관련 공지가 떴습니다. 이번에 조금 뭔가 바뀌어가지고요. 한번 여러분한테 소개도 해드릴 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크익쓰리는 좀 그냥 간단하게 피규어랑 스노우볼을 합쳐가지고 피규어볼을 만든 거를 이제 뭐 저번처럼 뭐 어디다가 전달해가지고 보내는 그런 형식이에요. 일단 먼저 피규어 주머니에서 피규어볼을 가지고 피규어 메이커에 넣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거래요. 그냥 뭔가 화분 같죠, 느낌이. 느낌이 화분 같죠. 자, 그리고 이제 피규어볼에 피규어를 넣었으면 이제 스노우볼, 이제 저 왼쪽에 보이는 저기서 그 저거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저기 이제 그 공기주입기, 에어펌프죠? 공기주입기라고 하지 않나? 공기주입기. 저거 이제 연타해가지고 이제 이제 뭐 스노우볼을 만듭니다. 스노우볼을 만들고 이제 그 스노우볼이랑 아까 전에 피규어를 저기다가 화분, 어, 뭐 화분인가 아무튼 뭐 저기다가 뭐 넣었죠. 화, 아니야, 화분은 아니야. 화분은 아닌데 이제 저기다 넣었으니까 이제 저렇게 넣은, 넣은 거를 이 대포에다가 제출을 해야 됩니다. 제, 제출, 제출인가 아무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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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전달이죠. 어떻게 보면 전달이지. 마법 대포는 여러 개가 존재합니다. 각 마법 대포에서 요구하는 피규어볼에 맞게 만들어서 넣어주면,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사진처럼, 이 사진처럼 빨간색 피규어는 그러니까 빨간색 저기 대포에다가 하린 넣어야 되고 파란색 대포에다가 아람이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다 잘못해가지고 그 하린이 거를 저기 파란색에다 넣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화면에서는요. 근데 확실히 그 기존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보다는 쉽죠. 기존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는 이제 씨앗 두 개 가져와서 씨앗 두 개 가져와서 심고 그거 기다리는 시간, 그리고 오븐에 넣고 그걸 이제 꺼내가지고 포장하고 배달 배송까지 해야 되는 좀 이게 좀 복잡했는데 이번에는 그냥 루트가 좀 간단해요. 자, 근데 이 여기까지만 보면 좀 쉬운데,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변수가 하나 생깁니다. 피규어 생산 방해하는 긴급 상황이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긴급 상황의 긴급 상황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정전이 일어나고 램프에 불이 꺼지고 두더지가 물건 훔쳐가고, 이렇게 세 개 중에 세 개의 상황이 생깁니다. 네, 정전이 일어났어요. 이제 필드에서 정전이 일어날 때는 정전 상황을 끝낼 때까지 피규어볼 메이커랑 마법 대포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피규어볼 생산하기 위해서는 피규어볼 메이커랑 마법 대포가 있어야지 당연히 보낼 수 있겠죠, 저걸 다. 네, 정전 상황을 끝내는 방법은 꾹 눌러서 저기 그 게이지 안에까지 도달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 게이지가 이 스테이지에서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떤 스테이지 가면 또 좀 뭐지 저게 작아지고 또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확실히 변수가 될 수도 있고요. 근데 그러니까 저 상황에서는 확실히 해야 되겠죠. 자, 이제 두 번째, 램프에 불이 꺼졌어요.
해당 긴급상황 이벤트에 돌입하게 되면 램프의 불이 하나 꺼지게 됩니다. 램프가 꺼지면 시야가 어두워지게 되고 램프가 하나씩 꺼질수록 더 안 보이게 된답니다. 이 긴급상황 해결하기 위해서 성냥을 가지고 램프에 가져가서 불을 다시 켜놓아야 한답니다. 램프가 모두 꺼지면 어두우니 모두 꺼지는 상황이 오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기 밑에 성냥을 저기다가 붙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아, 근데 다행이다. 야, 이거는 뭐 성냥을 어디로 가져가서 뭐 붙이세요 이런 건 아니네. 어, 어디로 붙여가지고 저기다가 램프에다가 붙이세요 이런 건 아니었어. 오, 다행이다. 네, 두더지가 물건 훔쳐갑니다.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 쓰리에서는 두더지가 등장하는 이벤트가 존재, 존재합니다. 이게 그 생태 두더지인가? 테이블과 피규어 메이, 피규어볼 메이커에 있는 물품들을 훔쳐가기 때문에 두더지를 혼내주고 훔쳐간 물품을 돌려받아야 한, 합니다. 아무도 이게 그러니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상태에서 두더지를 잡으면 어 두더지를 혼내주고 물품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똑같이 돋보기 누르면 되겠죠? 이것도. 어. 근데 이게 나 갑자기 궁금한 거 생겼는데 이 세 개가 한 번에 다 나올 수도 있는 건가? 이 세 개가 과연 한 번에 다 나올 수 있을까? 근데 이게 만약에 세 개가 한 번에 다 나온다면 어 정말 개헬 난이도가 될 것 같아요. 십 라운드 때처럼 뭐 세 개의 이벤트가 한 번에 다 나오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어. 이거. 이거 뭐냐, 이거 램프 불 꺼지는 거? <laughs> 이거는 맵 지리 아는, 맵 지리를 알면 그냥 바로 끝나는 거죠, 이거는. 어. 이건 솔직히 말해서 맵, 맵이, 맵 어디에 뭐가 있는지 이걸 다 알면 문제가 없어요, 이거는. 딱히. 맵 지리 설명 모른다 해도 그냥 이거는 뭐 내가 촛불을 그냥 다시 붙이면 다시 뭐 전력 활성화가 되니까. 정전은 솔직히 말해서 문제가 없다고 봐요, 저도. 그러니까 이 정전되는 기간 동안에 그냥 피규어볼이랑 이거를 내가 한 대 둬도 되는 거야. 피규어볼이랑 이 피규어를 한 대 놔도 돼요, 이거는. 어. 저 그 돌발 이벤트 세 개 중에서 가장 어려운 거는 저거 두더지 같거든요. 제가 볼 때 두더지예요. 음. 가장 어려울 거는 두더지입니다. 두더지. 물품을 훔쳐가는데 저거를 뭐 어디로 훔쳐가는지, 그리고 얘가 또 어디로 또 나, 나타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이게 어. 확실히 큰 문제겠죠. 그러니까 내가 테이, 이게 이 클릭하는 도중에 테이블이라는 요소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테이블에 있는 거를 얘가 가져가고, 야, 이거 진짜 이건 좀 변수가 너무 심각할 것 같아요. 어. 익스프레스에서 테이블이라는 요소가 엄청나게 중요한 의미를 하기 때문에 이 테이블이, 테이블에서 물건을 가져가서 어디론가 가져가는 저 두더지라는 작자가 예, 좀 골칫덩어리를 완전 어우 야 아우 하게 될 걸로 생각이 돼요, 제가 볼 때. 야, 근데 근데 오히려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테이블이랑 피규어볼에 있는 뭐냐 물품을 가져간다 했거든요, 피규어볼 메이커. 근데 근데 그러면 그냥 완성시켜두고 두고 얘가 가져가는 거면 다음 자리가 비는 거니까 야, 두더지를 오히려 테이블의 요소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건? 어?
야, 이거 은근 뭔가, 와, 이거 뭔가 색다른 공략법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돌발 이벤트여가지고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야, 몇몇 이거 이거 램프 불 꺼지는 거 제외하면 이거 두 개는 역으로 뭐지? 이거 두 개는 역으로 지금 긴급 상황을 개이득으로 바꿔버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저거 저 정전은 조금은 모르겠는데 이 두더지는 살짝 생각을 해보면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 두더지가 정말 운이 좋아가지고 대포 앞에 가 있는 상황일 때 어? 내 대포에 저걸 놨네? 그러면 내가 저걸 뺏어서 다른 데다 놔야겠다. 어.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두더지가 물품 훔쳐가자, 물품을 훔쳐가가지고 필드에 돌아다니는지 아니면 물품 훔쳐가지고 그 아포칼립스의 고기처럼 달아나는지가 제일 관건이거든요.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가 과연 궁금합니다. 정말 신기할 것 같아요. 이, 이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 쓰리 벌써부터 네 정말 미친 방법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저의 이 편버스를 들어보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영상은 여기서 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